경험이 너는 이런 걸 오늘 처음 들을 거야. 내가 그 후에 최면을 공부하고 엔엘피를 공부할 때 엄청나게 힘이 됐고 또 그것을 가르침에 있어서도 굉장히 그 파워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지. 나, 너도 뭐, 너도.
맞아요. 아니, 나도, 나도 그 이제, 나, 나는 물론 아빠의 커리어에 비하면 새 발의 피지만은 이제 그 처음에 시작을 할 때 클라이언트를 딱 받으려고 하는데 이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백 명을, 백 명을 상담을 하고 제대로 시- 그 돈을 받기 시작해보자.
그렇지.
이래갖고 근데 그것만큼 나한테 도움이 됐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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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근데 요즘 세대들은 이제 요즘 세대에 이 일을 새로 시작한 사람들은 시작부터 돈 안 받고 일을 아- 하는 거에 대한 너무 큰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근데 그걸 뭐라 할 수가 없는 게 뭐 경제적 어, 그 경제적 그건 맞는데.
아니, 뭐를 해야 돼. 안 돼, 안 돼. 뭐를 해야 돼. 아니, 아니, 뭐를 해야 돼. 어떤 회사를 가거나 의사가 되더라도 수익과 관계없이 일정 시간 동안에 인턴 기간이 있다고. 어? 어, 어, 인턴 기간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실력을 연마하는 계기로 삼아서 백 명을 나는 무조건 하겠다. 뭐 백팔 배 하듯이 백 명을 무조건 나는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해야 내가 실력이 되고 내 경험이 돼갖고 나중에 돈을 받아도 당당하고 또 돈을 받는 것에 대한 어, 책임을 지, 어, 책임을 질 수 있는데 그게 없으면 늘 조마조마해.
맞아요, 맞아요. 그 받아도 당당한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안 되면 어떡하나. 나도 스스로도 불안해갖고 이 강하게 대시를 못하고 또 그 돈 받을 때 내가 이거 돈 받는 게 좀 미안하고 뭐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너가 지금 말 잘했어.
근데
새로 시작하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근데 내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근데 또 더 일찍 생각해 보면은 이제 어 내가 내가 이렇게 막 대학생 고등학생 아니 고등학생 아니겠다. 내가 대학생 이럴 때에 가끔 외국인 클라이언트가 올 때 이제 아빠가 이거는 네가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그 그 겨에서 근데 그때 그 당시에 생각해 보면 나는 아니 이미 내가 아빠한테 받은 게 몇 번이고 그리고 어차피 어, 솔직하게 말하면 내일도 아니고 망쳐도 <laughs> 망쳐도 내일이 아니고 아빠 일이니까 그 그냥 완전 밑져봐야 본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한 것들이었는데 특히 막 이제 그 한인 이세들 한국말 잘
아, 잠깐만, 이 이야기는 지금, 잠깐만, 이 이야기는 미국에서 같이 살 때 이야기다. 잉?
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외국인 클라이언트가 미국 사람이지. 미국 클라이언트가 나, 나한테 왔을 때, 잠깐만, 나한테 왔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아빠가 이거는
나한테 상담 받으려고.
예, 예.
내가 미국에 머무는 동안에 이제 내가, 있- 내가 미국에 와 있다는 거를 아- 어쨌든 알고 또 내가 그런 사람을 알고 외국인이 나한테 에, 상담 받으러 왔을 때 미국 사람이 이거 너가 한번 해봐라 라고 너한테 어, refer 했다 이 말 아니야.
근데 그, 그때 이렇게, 근데 그때 그렇게 캐주얼하게, 뭐 하죠, 뭐.
나 그건, 그건 잊어버리고 있었다. 음.
왜냐, 나 이렇게 진짜 그, 그때는 뭐, 뭐 잃을 게 없으니까. 그, 그냥 뭐 안 돼.
그, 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내가 왜, 내가 왜, 아니, 너 말 맞다는 이력도 없고, 어? 뭐 전문가도 아닌데 왜 너가, 너한테 해보라고 refer 했을까? 그렇게 refer 할 때는 무슨 뭐 생각으로 refer 했을까?
내 생각에 일 번, 그, 이게 그, 온 계기가 그 깊은 막 뭐, therapeutic 이게 아니고, 그 좀 캐주얼하게, 어, I wanna see my past life, 뭐 그냥 이런 거.
아, 아, 그 전생을 그냥 보고 싶다.
그런 어, 전생 보고 싶다. 그러니까 어, 한, 한마디로 내가 내가 해서 망하면 아빠가 하면 되고 다시. 근데 어차피 소통 영어니까 내가 더 편할 테니까.
그러니까 믿는 뒷, 믿는 뒷배가 있었다. 잉? 그 말이네.
어, 그러니까 그 그런 그 캐주얼한 interest가 있었고 그 아니면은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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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근데, 근데 이제, 근데 이 말이 좀 더 설명되려면 백그라운드 얘기, 얘기가 나와야 돼. 왜냐면 일반 이제 어차피 이건 이제 시청자들이 본다는 전제하에 이야기하는 거니까 그 백그라운드를 모르면은 뭐, 너 대학생이라 그랬거든, 그때. 그러면 뭐, 일반 대학생일 텐데 어떻게 이걸 맡기나. 무책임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 부분에서 되게 대답해.
근데 그- 그것도 내가 일반 대학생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해줘야 듣는 사람이 아, 그래서 맡겼구나.
어, 내, 내- 내가 내가 일반 대학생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내가 아빠한테 받은 세션 수가 몇 개예요. 그리고 또 아, 그러니까 또 나는 이제
어, 그 사람들은 모른다고. 모른다고. 모르니까 그 설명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최면 감수성이 또 워낙에 높기 때문에 이제 내가 나를 induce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이제 나는 또 나로 임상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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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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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출발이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닌 게 아니고, 그거는 뒤에 나올려야 될 일이고, 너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어? 아빠한테, 너뿐만 아니고, 이제 우리 식구들이 아빠의 실험, 그러니까, 이빠, 아빠의 실험 대상이 돼갖고, 어?
다, 다, 다.
많은 최면과 전생 체험 이런 거를 아빠를 통해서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감이 생긴 거야. 내가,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 너가 그 얘기를 해야 되지.
아니, 그리고, 그리고 말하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내가 그때 일개 대학생이 아니고 한국에 그거 뭐냐, 휴학해서 나가서 에이비에이치 그걸 아까 밑에서 받았었어요.
어, 뭐를 받아?
에이비에이치 그거 서티를.
아, 진짜. <laughs> 그건 기억이 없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아, 아빠는 기억이 없겠죠.
아, 진짜.
아빠는 아빠는 강의를 하는 입장이었으니까. 왜냐면 그때 엄마가
아니, 강의를 해도, 어,
그때 엄마가 나보고 네 여기 그냥 그 밖에만 앉아 있지 말고 들어가서 아빠 강의 들어라 이래가지고 그걸 했단 말이야.
아,
어, 어,
최면 수업 들었구나. 아, 근데 나는 그건 기억이 전혀 없고, 어쨌든 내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제 아빠한테 시- 최면의 피험자가 돼갖고, 실험 대상자가 돼갖고, 많이 경험하면서 너 나름대로 이제 도움, 도움도 받았고, 변화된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떤 거라는 거를 이제 몸으로 느낀 거야.
응,
그리고 그것이 바탕이 돼서 너가, 내가 알기로는 뭐 고등학교 때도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대학생 때 힘들어하는 친구들 상담을 많이 해줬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 그거 맞잖아.
응, 응.
그러니까 너가 받았던 그게 있으니까 그에 대한 감각이 있고 또 엔엘피도 너가 좀 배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일반 대학생이 아니고 이미 <laughs> 어릴 때부터 최면에 대한 그런 걸 경험했고 엔엘피에 대한 이론도 배웠고 등등등 한 그게 있으니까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친구들이나 주변 애들이 힘들어하고 그러면은 어, 쟤는 하고 이제 벌써 감각이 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좀 도와줄까?
맞아요. 그, 그러니까 고, 고등학생 때는 아니고, 왜냐면 고등학교 때는 내가 이런 이너 터치가 없었고,
괜찮다면은. 아, 그러니까 대학 그, 그, 대학생 같아, 그래. 그, 그 얘기 나도 기억나.
예, 대학교 때 휴학하고 나서 그때부터 뭔가 이너 터치가 딱 생겼죠.
그래서, 어, 아, 그래?
예.
그래? 나는 일, 이학년 때 벌써 그런 걸로 나는 기억하는데 모르겠다.
일, 이학년, 일, 이학년 때 그런 게 있기는 있었는데, 내 생각에 이제 그 아무래도 사람이 그 공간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음, 음.
근데 이제 나도 맨날 엄마 아빠 따라서 출근하면서 강의실에 있는 아빠를 보고 상담실에 들어가고 또 이 그 환경 속에서 이게, 아, 이게 그 뭐냐, 상담을 하는 사업장의 그 삶의 현장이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이제 휴학한 후겠다. 그제? 복학한 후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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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좀 힘들어하는 애 보면 이제 너 눈에 보이는 거야. 일반 사람도 눈에 안 보이지. 그러면 쟤, 제가 내가, 치- 제가 쟤, 쟤를 내가 최면 한번 해주면 도움 될 텐데 너 한번 해볼래?
그리고 또,
하겠다 하면 최면을 하고 전생도 하고 하니까 도움이 됐잖아. 그런 경험을 쌓은 거지.
그리고 또 그, 맞아. 그거랑 또 그, 지, 지금 또 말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전화 받는 거. 상담소에서 전화 받는 거.
아, 우리 연구소에서 이제 전화가 오니까
그 전화, 전화 받는 게 진짜 힘든데 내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상담에 있어서 제일 도움되는 게 그 전화 받는 것 같아요. 이,
상담 문의 내지 상담 신청 전화. 어.
아, 이거는 내, 이거는 내가 그때는 엄마를 정말 원망했는데 이건 진짜 엄마를 고마워해야 되는 게
아, 왜, 왜, 왜 어떤 면에서 원망했다고? 나보고 왜 이걸 시키나 이거네.
어, 나보고 이런 거 왜 시키나 이거고, 아, 그 상담하는 것, 아니, 그 진짜 도- 통화 하나 하고 나 막 진이 다 빠지거든요. 왜냐면 이게, 왜냐면 막 누- 왜 전화했는지를 내가 모르는 상태고, 또 이제 이게, 이게 그 좋은 impression을 남겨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지. 어,
근데 막 내담자 대부분이 이렇게 뭐 잘 모르고 전화를 하는 거니까 물론 알고 전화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모르고 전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설명을 해야 되고 뭐 이거 안 되면 어떡하나 이런 거 얘기해줘야 되고 어떤 것 때문에 전화하냐 이런 거 들어봐야 되고 또 문제가 뭐 어떤 건지 뭐 아니 근데 실제로 가끔씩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도 오잖아요.
그렇지. 모르고 전화하지. 아, 음.
예를 들어서 막 뭐 남을 고쳐주세요 이러면 남을 어떻게 고쳐? 그 사람이 오고 싶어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전화해서 우리 아들이 이런데 우리 아들 좀, 좀, 좀 상담 좀 해주세요.
아니
우리 부모님 이런데 우리 부모님 상담 좀 해주세요.
그, 그런 거 어떻게 해? 할 수가 없잖아요.
또 우리 남편이 알코올 중독인데 이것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응, 응, 응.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건 내가 할 수가 없. 근데 이제 그 상당히 전화를 하면서 이거를 케이스가 그러니까 받는 순간 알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걸 시작부터 지- 아니, 매번 시작부터 끝까지 다 다시 해야 되니까 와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그 당시에는. 근데 이제 근데 약간 그 바다에 나가서 이걸 안 해보면 서핑을 할 수가 없듯이 그 인테이크를 할 수가 없으면 상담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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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나도 오랜만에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걸 알겠는데
어, 나도 전혀 그거는 생각지도 안 했어, 오늘.
왜냐면 아빠는 안에 있으니까 이건 엄마랑 내가 아는 이야기고. 어. 에이,
아니, 그것도 그렇고, 내- 그 내 강의장에서 강의를 같이 들었다는 이것도 내가 전혀 기억이 없어.
그 아니면은 그 아빠 그거 녹화하고 편집하는 거 그런 것도 다 그거 그 다른 도와주는 형이 없을 때는 다 내가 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유- 우리 유튜브도 초기에는 다 이제 너가 했잖아.
응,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녹화, 녹화만 해주면은 너가 다 편집하고 썸네일 달고 올리고 초기에는 다 그렇게 했고 그러면서 나는 하나씩 하나씩 배워간대. 기여를 많이 했네.
맞아요.
생각보다 내가 생각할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제 곱씹어 보니까 내가 괜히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싶은 것 같아.
맞다. 그러니까 너 이런 스토리를 좀 더 기억을 살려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해라.
응,
내가 소시적에 이런 경험을 쌓아놓으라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이거
단순하게 아빠의 피를 물려받은 그것만이 아니다.
네, 이건 제자들한테도 얘기해 줄 만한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오, 새롭다. 새롭고 새로운 발견이다.
응,
너도, 너도 새로 이제 이야기 하다 보니까 생각난다. 그제? 잊고 있었는데.
음, 음, 맞아요.
그 다음에 내가 이 꼭 이제 이거는 뭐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오늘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너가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대학원까지 졸업하고 이제 한국에 와서 군복무, 대체복무, 컴퓨터 전공이니까 네이버에서 이제 대체복무를 삼 년 하고 다행히 예, 미국 회사에 취직이 돼갖고 회사 다니고 등등등 하는 과정에서 너가 많이 중간중간에 힘들었던 데가 많았단 말이야. 특히 출퇴근하는 길에 열차 타고 출퇴근 어, 할 그때 수시로 힘들어가 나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다고. 어, 고약해봐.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너무 그 보기 겨웠던 건데, 이제, 그, 아니, 근데 내가 요즘에 많이 느끼는 건데, 이 마음을, 마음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삶의 굴곡이 되게 많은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런데 가면은, 아니, 어떻게 나이가, 나이도 이렇게 어린데 어떻게 이런 걸 하냐고 하는데, 나는 외부적인 요건으로 보면은 인생의 굴곡이 많이 없는데 내가 나를 괴롭게 하는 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불편하면은 그게 너무 괴롭고 조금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그게 너무 괴롭고 이러니까 또 내가 출퇴근에 굉장히 민감한데 이게 막 와, 그 출퇴근 막 한 시간 반 넘게 걸리고 이러니까 막 진짜 하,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중간중간에. 그건 또 이, 이 약간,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지금 돌이켜보면 복에 겨웠던 건데, 뭐, 회사 가까이 살고 싶은데 집값이 너무 비싸다. 그럼 어쩔 수 없이 변두리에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변두리에 살면은 그 집값이 싼데 그 대신 그만큼 통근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럼 또 통근을 하니까 통근하기 싫다. 그럼 이사를 가라. 그럼 돈이 없어서 못 한다. 그러니까 인생이 막 뭘 해도 불만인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면 돈이 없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렇게 하면 아, 뭐가 마음에 안 들고, 뭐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가까이 있는 다른 회사를 가라. 그건 능력이 안 되고. 이러니까 내가 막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난, 난 왜 이렇게 막 인생이 괴롭지? 난 왜 이렇게 이거밖에 안 되는 인간이지? 나는 왜, 왜, 그러니까, 근데 또 보면 딴 사람들은 다 가까이 잘 살아요. 딴 사람들은 통근을 엄청 즐겁게 해. 그래서 다른 어떤 사람이 그 내 회사 직구, 그 동료가 나랑 같은 역에서 자전거를 타고 똑같이 나랑 샌프란시스코 출근을 한 다음에 같은 사무실로 가고 퇴근도 같이 자전거 타고 같은 역에서 내려서 가는데 내- 내가 그, 저 사람은 왜 안 힘들어하지? 이게 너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진심. 나는 죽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생기가 많지?
아,
이랬는데 이제 그 사람은 이제 그 대학교 농구 선수 출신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자는 몸이 좋아서 그렇구나.
아, 아, 미국에다.
자, 예, 자, 배, 저 백인은 자는 힘이 안 드는구나. 이렇게 생각, 그렇게 합리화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쪼잔한 소인배였단 말이에요.
어, 오케이.
그러니까 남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행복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는 왜 안 힘들어하지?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생을 얼마나 도망치면서 살았는지, 뭐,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다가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 그때 너무 우울해가지고 그때 아빠한테 우울증 상담받고 그런 다음에 노니한테 코칭 받아보라 그래갖고.
아, 근데 자, 이제 그건 다음 이야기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너무 힘들어가 수시로 나한테 텍스트가 온 거야. 문자가 온 거야. 아빠, 나 지금 힘들어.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숨이, 숨을 잘 못 쉴 것 같아. 심장이 막 두근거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면은 내가 이제 말하자면 원격 치료를 했잖아. 원격 치료를 해갖고, 어, 잠시 후에 내가 조치를 했으니까 괜찮은지 어떤지 결과를 알려달라 하면 참 꼭 오 분 내지 십 분 뒤에 아빠 이제 괜찮다라는 그 이야기 해봐.
그 이제 그 보면은 좀 그 일단 샌프란시스코 동네가 약간 그런 거에 좀 영향 받을 것 같아요.
다운타운, 다운타운.
왜냐면은 좀 막 그 빈부격차랑 막 마약 문제, 폭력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일단 죽는 사람들이 많고 또 그 열차가 지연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철로에 뛰어드는 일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어.
근데 한국처럼 스크린도어 설치 이런 게 안 돼 있다 보니까 사람 하나 뛰어들면 그냥 갈려갖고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아니, 우리도 뭐 스크린, 스크린 도어는 지하철에나 있지, 도시에. 뭐 일반, 일반 열차는 뭐 없잖아, 어차피.
근데 이런 일이 너무 일상다반사가 있다 보니까 안 그래도 마음이 힘든 상태에서 막 길거리에서 막 뽕 맞고 막 어 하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막 길, 그 또 한국 사람들은 이런 게 안 익숙하잖아요.
음, 어,
근데 막 길가 바닥에 막 주사기 버려져 있고 막 여기저기서 막 총소리 나고 이러면은 그- 그러니까 이게 그 마음이 숭하니까 마음이 숭한데다가 이제 그 막 뭐냐 막 이제 난 워낙 최면 감수성이 이렇게 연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뭔가 빙의가 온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음,
그럴 때 딱 그 아빠가 그 원격 빙의 그런 걸로 해갖고 그때 그런 거 많이 했었죠. 근데 이제 최면 감수성은 여전히 있고 이제 여전히 나는 이렇게 뭐 민감한 편이고 그런데 이제 확실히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느끼는 거는 이 내면의 심지가 강한가 안 강한가, 내면의 심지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심지가 없을 때에는 조금만 무슨 일이 있어도 어 너무 영향을 받아갖고 이렇게 막 사로잡혀 버리는 거죠, 그런 거에.
어.
근데 그런 경우에 딱 그 에너지 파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딱 원격으로 해버리면은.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너가 힘든 시간을 겪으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어쨌든 너가 힘들 때 아빠한테 문자를 보내고 그럼 아빠는 그걸 갖고 내가 이제 내 나름대로 에너지, 일종의 에너지 치료죠. 원격 에너지 치료인데 그걸 통해서 너가 효과를 봤잖아. 그지? 그지? 그 얘기를 해줘야지. 효과를 어떻게 봤다든지.
아니, 그러니까 그 아빠 아니 근데 이건 막 그 뭐냐 단순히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아빠 나 뭐 어릴 때 뭐 막 팔 삐거나 막 그런 거 할 때도 아빠 이런 거 그 기공 치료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거의 연장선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그 피지컬 물리적 부상이 아니고 뭔가 정신적 부상이 있을 것 같은 있는 것 같은 때에 이렇게 아빠한테 딱 막 메스껍다거나 막 그런 거 딱 근데 딱 얘기하고 나면 아빠가 문자를 안 보면 모르겠지만 문자 보고 잠시만 기다려봐 이러면은 좀 이따 뭔가 소화가 다시 되는 것 같고 그렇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 그, 그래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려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런 경험들을 계속 함으로써 그 경험이 이 부분, 부분, 이 분야라 그럴까, 이 원리나 방법에 대한 믿음을 스스로 갖게 되는 거야. 내가 몸, 온몸으로 경험, 그죠?
음.
너가 온몸으로 경험하면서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네, 피내담, 그 상담을 받아봐야지.
그, 그, 경험,
예, 내담자가 돼.
그렇지. 어, 본인이 힘들 때 아빠한테 그런 걸 받으니까 내가 힘든 게 떨어져 나가고 좋아지더라, 달라지더라는 걸 여러 번 수차례에 걸쳐서 경험을 하면서 그것이 이제 체화가 되니까 이제 그게 믿음으로 가는 거야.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고 자신감으로 가고. 거기다가 플러스 아까 너가 백 명을 무료로 상담해주는 그 임상 경험을 계속 쌓으니까 나중에는 당당하게 돈을 받아도 나는 이건 사기도 아니고 사기, 사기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는 기여하는 아, 그런 능력자인데 당연히 나는 이런 대가를 받아야 좀 더 소신 있게 소- 책임도 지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로 이제 되는데 이제 이제 오늘 이 방송을 어, 보는 분들이 이제 나도 저 우리 설 박사님처럼 또는 우리 저 이제 우리 우리는 이제 빌리라고 부르는데 뭐 빌리쌤, 빌리쌤,
<laughs> 빌리쌤.
빌리쌤, 빌리쌤이지 뭐. 논의는 시몬쌤이고 빌리설이니까 빌리쌤 어, 또는 설 주니어 뭐 anyway.
네.
그러니까 이제 아 저렇게 나도 나중에 좀 하고 싶다. 지금이라도 난 배워서 하고 싶다라고 할 때에 이런 과정을 겪었던 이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하고 아 그런 힘든 과정을 거쳐야 되는구나. 갑자기 뭐 공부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구나. 이거 중요한 거다. 그제? 그래서 아마 도움이 될 거로 생각되는데 뭐 이야기 하다 보니까 뭐 진짜 나도 새로운 걸 많이 느끼게 되네.
음, 맞- 그럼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얘기를 더 나눠봅시다.
어, 너, 너도 소감 한마디 하셔야지.
아, 아이, 그, 나도 확실히 이제 그, 아무래도 막, 이 사람이 표면적으로 뭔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얘기하다 보면 항상 더 뭔가 깊은 거로 가게 되잖아요.
빌리쌤.
그러니까, 그 뭐, 얘기하고 싶은 주제가 있기도 하지만은 결국 이렇게 좀 약간 spontaneous한? 그러니까 그 뭔가 딱 터지는 이런 톡, 톡톡 터지는, 응, 즉흥적인, 예, 즉흥적인 이런 그, 또 나는 불자니까 또 이제 하면서 마음 챙김을 한단 말이에요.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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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흥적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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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적으로 어,
아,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아, 이런 마음이 드는구나. 그러니까, 어, 확실히 이렇게 좀, 아니, 근데 솔직히 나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가 얘기할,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막 용건 없이 오랫동안 얘기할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치, 없지, 없지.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인연을 만들어 나가서 이렇게 또 더 친구 톡톡 얘기 많이 하면.
아무리 부, 부자지간이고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런 속 깊은 이야기까지 참 예, 길게 할 실제로 잘 없죠.
맞아요. 그리고 또 막 뭐 만날 때나 하지.
그런 차원에서 어,
그 또 만나면 또 같이 밥 먹어야 되고 씻어야 되고 자야 되고 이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응.
오케이.
자, 그럼 다음 주에 또 뵙시다.
바이.